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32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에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아멘. 바울이 3년 가까이 머물면서 선교 사역을 했던 에베소에는 풍성한 열매들이 맺히게 됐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바울은 또 다른 선교 계획을, 미래에 대한 선교 계획을 이야기하는데 21절 보면 내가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가고 그리고 다시 로마에 가야 되겠다. 로마에도 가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로마에 대한 선교 열정을 불태웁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있는 곳에서 훨씬 더 로마로 가려면 가장 가까운 길인데 왜 굳이 마게도냐를 거쳐서 또 아가야까지 갔다가 고린도까지 갔다가 거기가 바로 로마인데 왜 다시 또 예루살렘에 가야 되느냐.
그것은 이제 예루살렘이 그 당시 이제 큰 기근이 있어서 마게도냐에서 이제 헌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금한 헌금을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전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다시 로마에도 가야 되겠다. 지금 이제 1차적인 목표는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기근 때문에 어려움 당하니까 후원금을 이제 헌금을 해서 그것을 모두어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되겠다. 그 일 때문에 이제 제자였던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먼저 그 마게도냐에 이렇게 보내서 헌금을 관리하도록, 그래서 후원금을 모은 후원금을 이제 집계하도록 그렇게 두 사람을 먼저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은 복음전도 계획을, 미래의 복음전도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또 반면 어떤 사람들은 이 바울의 복음전도 계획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뭐하는 사람이냐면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공장, 우리로 말하면 모형을 깎는 공장, 그래서 은장색이라고 하는데 은으로 이렇게 부어서 은을 녹여서 이렇게 만들고 그것을 잘 다듬어서 이렇게 판매하는, 그러니까 은 가공 공장을 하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여러 직공을 두고 이렇게 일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 돈벌이가 괜찮았는데 바울이 들어가서 선교하기 시작하면서 아시아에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사람 손으로 만든 건 우상이다, 그 신이 아니다, 이런, 바울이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하나님만을 믿어야 된다, 이런 소식을 전하니까 손님이 점점 뚝뚝뚝뚝 끊기니까 공장에서 여러 물건을 만들었던 이 아데미 신상 모형이 팔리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벌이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벌이가 줄어들다 보니까 먼저 그러니까 이 직공들이 이렇게 적지 않은 수인 것 같아요. 그런 많은 직공들을 다 모아, 야, 우리가 지금 이것 때문에 밥벌이 이렇게 다른 사람보다 풍족하게 살아왔는데, 그래서 바울이라는 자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손으로 만든 건 우상이고, 그러니까 손님이 점점 뚝뚝 끊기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것도 좀 문제가 생긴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가 끊긴다라고 생각하니까 막 분노가 나기 시작하고, 막 이렇게 사람들을 이제 막 이제 데메드리오가 이렇게 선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선동하니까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을 끌고 그 연극장으로, 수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그 연극장으로 끌고 들어가서 거기서 막 이제 비난을 하고 막 소요를 일으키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결국 그 당시 바울의 선교 사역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다. 그러니까 수많은 그 우상을 믿던 사람들이 우상 내려버리고, 우리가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마술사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보던 책들을 다 갖다 이렇게 던지면서 그걸 불태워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우상 장사가 장사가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이 바울의 선교 사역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그런 영향을 끼치고 많은 영향을 끼쳤다. 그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바울의 선교 사역은 대성공을 거두었다. 어떻게 보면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데메드리오는 자기의 탐욕, 자기의 돈벌이만을 생각하고 자기의 탐욕을 이용해서 그것을 어떻게 보면 싹 포장한 거죠. 야, 우리 민족의 신인 이 아데미 신전을 저 사람들이 무너뜨리려고 한다 하고 막 애국심을 조장하고 또 그들의 생업을 이렇게 그 생업에 위기가 있다는 걸 막 부추겨서 결국은 데모를 일으키게 만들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끌고 이제 그 위협하게 하는 그런 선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데메드리오는 사실은 영혼이 살고 죽는 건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의 돈벌이만 생각하고 자기의 탐욕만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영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육적인 사람, 그냥 육적인 것만 생각, 먹고 사는 것만 생각하고 나머지 먹고 사는 것에 방해가 되면 다 뭐 신앙이고 뭐고 그냥 그게 옳고 그른 걸 떠나서 먹고 사는 일에만 이렇게 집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바울과 같은 선교팀들은 영혼을 살리는 일, 그래서 복음 전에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이렇게 집중하고 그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크리스찬의 삶도 육적인 것에 우선순위를 두면 영적인 것이 무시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우리가 마태복음 6장 33절, 저는 그 말씀이 늘 우리 삶의 표준이 돼야 돼요. 먼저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육적인 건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육적인 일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먹고 사는 일 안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해야 되지만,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먼저 해야 될 우선순위가 뭐예요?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것. 이것을 먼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두 가지 다 해야 되지만 먼저 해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늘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잘못되게 빠지지 않을 수 있는데, 이 우선순위가 어긋나 버리면 자꾸 먼저 먹고 사는 일, 먼저 육적인 일을 생각하다 보면 영적인 일은 어떻게 되면 자꾸 뒤로 차선이 돼버리고 밀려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생활 가운데 또 나의 남은 생애 가운데 먼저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먼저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